안녕하십니까. 김종상의 정치인문학입니다. 오늘은 정치 현안을 미사여구들은 전부 거두절미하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인데요. 노욕으로 제가 볼 때 몽니를 부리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민주당하고 한국당하고 지금 이렇게 양대립이 극한일 때 국민들은 제3세력을 대안으로 선택할 가능성도 제법 높거든요. 특히 내년 총선 같은 경우에요. 그런데 바른미래당 지금 집안 꼬라지를 보면 모두 다 정의당으로 가게 생겼습니다. 호남 쪽에서 민주당 싫어하는 사람들은 평화당으로 갈 것이고, 잘못하면 경쟁력 있는 바른미래당 의원들까지 내년 총선에 줄줄이 추풍낙엽이 될 수 있습니다. 손학규 대표, 내년 총선까지 버티면서 공천권도 어찌 좀 해볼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그런 때 아닙니다. 제3당도 엄중한 책임이 있는 그런 정치 상황 아닙니까? 다 죽을 수 있습니다. 바른미래당 역사도 짧은데 원로로 뒤로 좀 물러서서 훈수를 두면 정치판도 더 잘 보일 테고 대표 못지않은 힘도 가질 텐데 안타깝습니다. 예전에 그 신선한 손학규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대학의 총장 자리 하나 지금 차고 앉아있으면 딱 어울릴 텐데 정치가 타이밍 아닙니까? 내 아니면 안 된다 하지 말고 아직 제가 볼 때는 늦지 않았다고 봅니다. 세대 교체하고 물러섰으면 합니다. 다른 정당들도 좀 있으면 총선 공천으로 해서 내용을 다 겪을 텐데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어른답게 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유승민, 안철수, 손학규 대표가 테러와 명분도 좀 가지고 물러날 수 있도록 열어드리고 크게 멀리 보고 가야 합니다. 정말 좋은 인재도 좀 영입하고요. 그러면은 제가 볼 때 내년 총선 해볼만 하다고 보거든요. 다음은 중국 화웨이 기업입니다. 미국이 남북 문제는 미국의 개입이 역사적 배경도 있고 그렇다 쳐도 한국들은 화웨이 중국 기업과 거래도 하지 마라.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정부도 참 골치 아프게 생겼습니다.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사대주의도 아니고 남의 나라에 감나라 배나라 정말 어이없습니다. 다음은 김정숙 여사입니다. 유시민 이사장이 황교안 대표들어 518 광주 행사 오면 광주 시민들이 눈도 마주치지 말고 악수도 하지 마라 이렇게 했는데요. 김정숙 여사가 내가 대표로 한번 실천할게. 그러면 민주당 지지자들이 다 그렇게 한 것과 똑같다. 이렇게 됐을 수 있습니다. 국가의 영부인이 이런 처신이 맞습니까? 속 좁은 처신 정말 부끄럽습니다. 원래 우리나라는 자기 식구는 좀 지나쳐도 손님한테는 예의를 갖추는 그게 우리 풍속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무슨 소통하고 통합의 과실을 열겠다고 이러는지 말만 번지르하게 통합 얘기합니다. 옹졸한 사람들입니다. 이번에는 자유한국당 강효상 의원, 트럼프 한국에 억지로 오게 했다는 외교 기밀 폭로를 했는데요. 국민들은 이런 의원이 있는 줄도 아마 몰랐을 겁니다. 미국 대통령이 일본 오는데 한국에 들르지도 않고 가면 문재인 정부가 체면이 말이 아닌 건 맞지요. 그러나 그걸 구글 외교라고 국민의 알리리 한 모양인데 그게 뭔 좋은 뉴스라고 제가 볼 때는 정쟁만 불러왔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문재인 정권 외교부 직원들 휴대폰 검사는 또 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인지 공산국가도 아니고 트럼프 잠깐 와서 사진 한 장 찍으면 뭐합니까? 우리 국민들 수준을 뭘로 알고 그러는지 방위비 분담에 또 중국에는 이렇게 해라. 제가 볼 때 숙제만 한 보따리 받지 않을까. 그렇지 않으면 다행입니다. 다음은 황교안 대표. 민생 탐방 장외투쟁으로 자기 지지 기반도 다지고 짭짤하게 재미도 봤습니다. 정치인으로 변신도 어느 정도 그럭저럭 가능성을 보였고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계속 견제가 심하지요. 그런데 이 정도로 안 됩니다. 지금 당내 참신한 혁신한 인물 교체 나오지 않으면 후회할 일이 생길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상승하던 지지세가 꺾이니까 여론이 조작됐니 하면서 우왕좌왕하는데 왜 흔들립니까? 이게 바로 한국당 한계라는 걸 자기 자신들도 그렇고 국민들도 알고 있거든요. 어부지리가 아니라 자기 실력으로 승부하십시오. 적이 항상 내부에 있습니다. 홍준표 전 대표 한번 보세요. 연일 황교안 공격하고 자기가 한번 대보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홍준표 대표, 제가 보기에는 홍준표 대표가 나오면 다음 대선 백전백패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본인은 뭐 보수는 적당하게 결집해 줄 끼고 민주당만 좀 무너지면 승산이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해서 정권 창출하면 또 뭐합니까? 나라 망합니다. 정신 차리세요. 말 나온 김에 황교안 대표 석가탄신일에 행사에 참석해갖고 합장 안 해갖고 도마에 올랐습니다. 개인의 종교적 부분 당연히 존중되어야지요. 근데 초파일은 크리스마스와 같은 국민축제 아닙니까? 정 그러려면은 안 갔어야지요. 노무현 추모제 때 지금 봉하마을에 안 가듯이. 그러나 제 생각에 그런 경직성이 국가 다른 중요한 사안에도 나오지 않을까 저는 염려가 됩니다. 이번에는 일본 고노 외상 이야기입니다. 일본과 이 정도로 우리가 척이 진 적이 별로 없는데 문제입니다. 그러나 고노 외상, 미국이 요새 좀 깝죽대니까 자기들까지 강제징용 배상 집행이 뭐 잘못됐니 하라 말아라 반성은 안 하고 정말 웃기는 일본입니다. 이놈들도 북한에는 끽소리도 못하면서 우리한테만 늘 딴지를 걸어요. 그건 그렇고 일본의 지난번 위안부 위로금 10억 엔, 이건 어느 돌대가리 머리에서 나온 발상인지 여전히 궁금합니다. 일본 참 잘 봐주려고 암만 생각해도 정말 정이 안 가는 놈들입니다. 다음은 시사저널입니다. 최순실이 박근혜에게 중국어 연설까지 시켰다는 녹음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언제까지 권력의 신예가 되어서 우려먹으려고 하는지 문재인 정권 내내 이러려고 합니다. 치졸한 언론이고 따라 보도하는 언론들도 한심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저는 최순실한테 말려들었다고 봅니다.
잘못된 것은 맞지만은 조폭 같은데 우리가 한번 보면 한번 빠져들면 빠져나오기 어렵지 않습니까? 지금 아마 많이 후회하고 있을 걸로 저는 봅니다. 근데 이런 식 보도는 정말 이제 우리 국민들도 식상합니다. 시사저널 반기문 총장 입국할 때도 가족 비리 폭로하더니 이런 식으로 친정부적 노골적 보도로 뭐 얻어먹을 거 있나 정말 저급합니다. 아무리 광고에 또 행사 스폰서에 정부 돈이 목말라도 이건 아니죠. 그리고 문재인 정권 518 노무현 10주년 추모제 등등 해서 전국에 현수막 매달 바꿔달기도 지금 바쁩니다. 민주당 정치공학자들은 정말 알아줘야 할 대단한 사람들인 건 맞고요. 남북 문제가 좀 풀렸고 경제만 좀 좋았으면 이해찬 저 민주당 대표 이야기처럼 30년이 아니라 100년도 갈 수 있는 정말 홍보 기재들이 정치공학자들이 있습니다. 입맛 따라서 시민단체들이 들고 일어났다가 빠졌다가 하면서 게릴라처럼 잘해주지요. 심심하면 청와대 청원 숫자 늘리려고 팬클럽들이 동원돼서 숫자 늘리지요. 변호사, 택시 운전사, 내부자 등등 해서 영화로 또 지지층 저변 확대하지요. 동학농민운동 주제로 한 녹두꽃 3.1운동 관련 드라마 등등 해서 역사 감성까지 통해서 국민 공감대도 자극하지요. 자유한국당은 반의 반도 못 따라갑니다. 그것도 실력이고요. 그러나 노무현 철학의 가장 밑바닥에는 제가 잘은 모르지만 정말 반칙 없이 서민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또 통합하고 소통하고 그 바탕 위에서 통일을 이루는 게 저는 노무현의 꿈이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껍데기만 따라하지 말고 제대로 좀 하십시오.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처럼 혹독하게 동물을 대한다고 인간들 다 몰아내놔놓고 권력을 쥔 그 돼지들하고 뭐가 다릅니까? 누가 인간이고 누가 돼지인지, 또 누가 사람이고 누가 동물인지 분간하기 정말 힘든 세상입니다. 정치인문학 김종상이었습니다.
Ich grolle nicht, und wenn das Herz auch bricht, ewig verlorenes Lieb, ewig verlorenes Lieb, ich grolle nicht, ich grolle.